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떤 사람이 왕년에 잘 나가던 사업가였고 또 아이비리그 출신이었고 이름 석자되면 모르는 사람이 없고 한들 그런 모든 그 과거의 영광스러운 시간은 지금 그 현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그런 역할이 결코 못 됩니다. 어떤 영화 배우가 있었습니다. 자신이 그 얼굴 팔린 직업을 가졌었으니까요. 그에게는 아주 힘든 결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는 그 과거의 모든 걸 내려놓고 호텔 그 식당에서 다시 그 서빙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일을 갖게 되다 보니 생활의 그 기본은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러는지 그는 그 힘든 마음을 또 잘 추스리기 시작을 합니다. 서빙이라는 그 일이 앉아서 하는 일은 아니잖아요. 동동거리면서 또 하루를 보내게 될 텐데요. 그렇게 긴장감 있게 또 하루하루가 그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는 그 건강도 다시 그 회복을 합니다. 다시 그 삶의 용기를 얻게 되고요. 무엇보다도 의기소침했을 때는 담을 쌓고 지내던 옛 동료들과 그는 다시 그 스스럼 없이 어울리게 되고요. 사람이 그 적극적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. 그런 삶이 그 몇 년 반복이 되니까요. 지금은 그 누가 봐도 그가 그 레드카펫 위에서 그 전성기 시절을 누릴 때보다 지금 그의 삶이 결코 덜 행복하다고 아무도 말할 수 없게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그의 얼굴에서 나이를 거꾸로 가듯이 사람들은 그의 얼굴을 통해서 생기를 느낄 수 있게 됐고요. 그의 얼굴에서 빛이 나는 그 후광까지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이런 그 몇 가지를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의 그 말년복을 위해서요. 첫째, 과거는 그 빨리 잊을수록 대박은 더 가까이 온다입니다. 둘째, 남들이 그 우리 인생 하루도 대신 안 살아준다이고요. 셋째, 일은 그 남한테 그 해를 끼치는 그런 일이 아니라면 모든 그런 일들은 나에게 그 천직이 될 수 있다입니다. 넷째, 높은 계단만 우리를 그 대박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. 작은 계단부터 내딛다 보면 우리는 또 대박 줄 기회를 더 가까이 얻게 됩니다. 다섯째, 생활이 즐거워야 그때 돈도 더 잘 우리에게 붙는다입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늘 그 활력 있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의 그 인생의 소중한 시간들을 가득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